지금은 PM시대!
PM시대
안녕하세요. 저희는 PM 사업을 하는 조민서.
김현경입니다.
네, 저희는 PM 사업을 하는 부부 사업자이고요. 이번에 지금은 PM시대라는 유튜브 채널을 개설하게 됐습니다.
네, 저희 PM시대에선 PM 사업 설명과 제품, 저희 부부의 일상을 담은 영상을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네, 아직은 초보 유튜버라 많이 부족하고 어설픈 부분도 많겠지만 앞으로 더 발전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할 거고요. PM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은 화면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거나 아니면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일교차가 크니까요. 건강관리는 PM으로 하시고요. 저희 채널을 통해 새로운 기회도 잡으시길 바랍니다.
네, 저희에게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많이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은 PM시대!
PM시대!
당케!
당케!